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저의 일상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하면 바로 언더테일 굿즈입니다. 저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굉장히 뭐뭐가 있냐면은 지금 <laughs> 여기 이거 언더테일 이게 뭐냐? 언더테일의 배지 버튼. 그리고 공식 굿즈예요. 언더테일 우선 이거부터 한번 따봅시다. 넵스타블록. 아, 오늘 시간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막 어떻게 정신이 없었어요. 자, 우선 뭐냐면 여기에 뭐 카드 같은 것도 들어있네. 여러분 여기 요거 프리스크 카드, 언더테일 프리스크 카드와 이거는 아무래도 홍보용으로 들어있는 것 같네요. 여기 뭐라고? 네, 파판? 모구리? 얘 이 캐릭터가 누군지 모르겠네. 모구리랑 티나라고 하시네요. 네, 아무튼 예쁩니다. 네, 정말 정말 좋군요. 이걸 어떻게 여기 벽에다 붙여놓을까? 어떻게 너무 좋아요. 네, 이거랑 그리고 뭐 여기에도 뭐 이렇게 뭐 그냥 전단지 같은 거가 들어있고, 팬게이머라는 사이트에서 파는 겁니다. 보니까 여기 되게 여러 가지 막 되게 많아요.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있는데 우선 언더테일 얘기해야 되니까 빼고. 야! 우리의 알피스, <laughs> 언다인, 넵스타블록, 메타톤도 2개 있고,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너무 좋아, 정말. 네, 너무 귀여워, 정말. 이거 잘 보이나요? 그리고 여기도 또 있습니다. 여기 이게 도가미와 도가레사. <laughs> 도가미와 도가레사가 있고, 여기 또 요거 도고 아저씨, 도고 아저씨랑 여기 강아지들, 여기 <laughs> 강아지들도 있고, 수다듬 강아지와 그리고 여기 나오는, 아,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얘가 레서도그고, 얘가, 아, 얘 이름 까먹었네. 아무튼 그 귀여운 강아지. 강아지. 아, 그레이터독이다. 그레이터독. 그레이터독. 강아지 특집 버튼입니다, 여러분. 강아지 특집 버튼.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우리의 잠자는 강아지. 잠자는 강아지 버튼. 아마 토리맘은 티셔츠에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여기 요거 짜증나는 강아지라고 하던데 사람들이. 템이랑 츤데레 플레인이 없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귀여우니까요. 그리고 이것도 좋고, 그리고 여기에 언더테일 하트. 이거는 버튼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카드인데 예쁩니다. 이렇게 저는 요즘 도트에 빠져가지고 너무 예뻐요. <laughs> 세일러문 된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세일러문. 아, 스티커인가요? 스티커다. 그 다음에는 뭐가 들었냐 하면, 짠! 여러분 너무 좋아 정말. <laughs> 언더테일 스티커! <laughs> 여러분 좋아 죽겠네 진짜. 이거 봐요. 두둥탁! <laughs> 여기 우리 토리맘. 우리 토리맘이 이제 이 표정. 이 표정 게임에서, 인게임에서 딱 한 번 나온 거 알아요? 이 표정? <laughs> 여러분 이 표정 딱 한 번 나왔어요. 처음에 그거 프로기 거기 가라고 할 때. <laughs> 프로기 갈 때. 프로기 내쫓을 때 나오는 표정이고, 파파이러스, 우리 파피루스, 여기 우리 두둥탁, <laughs> 샌즈도 이렇게 있습니다. 샌즈 윙크하는 것도 있고, 여기 보통 표정도 있고, 여기 파피루스 약간 이렇게 한 표정도 있고, 파파이러스, 그리고 여기에 또 우리 <laughs> 플라위가 또 이거 그리고 강아지랑 언다인하고. 여러분 언다인 이 표정 너무 좋지 않나요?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여러분 이 표정 너무 좋아. <laughs> 여러분 저 정말 좋아 이거. 솔직히 이 표정이 진짜 너무 좋아요. 저만 좋아하는 거 아닐걸요 이거? 이 표정 너무 좋아서 이 표정을 마이크에 붙이고 싶은데 생각보다 큽니다. 스티커가 생각보다 커서 마이크에 못 붙일 것 같아요. 붙일 거면 위에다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마이크 이거 스티커가 커갖고 여기다가 붙이려고 했더니 여기다가 붙이려고 했더니만 안 되겠더라고요. 스티커가 커서 언다인이 또 길쭉해가지고 면적이 커서 <laughs> 붙이려면 위에다 붙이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마이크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넓적하게 나오면 또 이상할까 봐서 폰 하나에도 꽉 차겠군요. 우와, 아까워서 못 붙이겠네 정말. 그리고 알피스가 스티커 제일 커요. 얼굴. <laughs> 이 얼굴이 제일 커요. <laughs> 다른 어떤 스티커보다도 이 얼굴이 가장 큽니다. <laughs> 땀 삐질삐질 흘리는. <laughs> 아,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너무 좋고 귀엽고 진짜 세상에 너무 좋습니다. 이 언더테일 요거는 커팅이 안 돼 있는데 이것도 커팅해서 쓰던지. 여기 넵스타 블록 조그만 거 있어요. 이건 자랑. <laughs> 자랑입니다. 자랑. <laughs> 굿즈 자랑. 이거 해외에서 팝니다. 해외에서. 요거. 오, 누워있는 중이야. 오, 한 장은 소장하고 한 장은 사용할까? 네, 미제입니다, 여러분. 이 표정 너무 좋아, 이거. 이렇게 자꾸 못 뒤집지? 요 표정, 요 표정. <laughs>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왼쪽 아래, 아, 왼쪽 아래에 작은 거? 이거요? 요거는 강아지. <laughs> 여러분, 강아지예요, 강아지. <laughs> 여러분, 엄청 조그만 강아지. 못 살아, 정말. 강아지예요, 강아지. 또 보여드려야지. 강아지 뭐야, 이거? 강아지 왜 이렇게 조그만 거, 이거 뭐야? 제 센스 쩝니다. 멍멍이. 어딜 가든 빠지지 않는 멍멍이. 자, 그 다음은 이제 대망의 티셔츠를 공개. 우선 빨간색 티셔츠와 이거는 전체 캐릭터 다 있는 거고, 이거는 파파이러스 스티커입니다. 아, 스티커가 아니라 또 티셔츠. 정신이 없구만. 이건 한번 입어봤어요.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laughs> 파피루스의 그 영어 발음이 자꾸 제가 외국 쪽에 언더테일 영상 보다 보니까 자꾸 막 파파이러스 막 이러니까는 <laughs> 자꾸 파피루스라고 안 하고 파파이러스 이러니까 자꾸 파파이러스라고 <laughs> 하게 되네. 왜 이러나 몰라. 나도 몰라요. 나도. 파피루스. 짜자잔. 짜자잔. 언더테일. 요거는 자비 티셔츠라고 하는 건데 요 부인에게다가 반팔이고, 여기 올 캐릭터가, 올 캐릭은 아니지만 캐릭터가 많이 많이 있어요. 빨간색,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 원래 여기에 우리의 덤디덤이 커다랗게 있고 노멀 모드의 덤디덤인가 보다. <laughs> 그리고 여기 뒤에 플라위가 웃고 있고, 아, 그리고 여기 버튼도 있어요, 여러분. 버튼이 있다. 버튼이, 아! 버튼이 여기 메롱하는 플라위. 라파스님 한 개 감사합니다. 여기 뚜뚜두두뚜뚜.
던지도 있고, 여기 머펫도 있고, 여기 언다인도 있고, 알피스도 있고, 여기 넵스타블록도 있어요. 파피루스도 있고, 여기 뒤에 괴물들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샌즈도 있고, 밑에 요도 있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여기 메타톤도 있어요. 네. 언다인이 조금 아쉽지만, 언다인이 이렇게 얼굴이 동그랗고 이렇지는 않지만 있다는 거로 감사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귀여워. 귀여워. 귀엽고, 그리고 예쁘고, 뒤에는 티셔츠가 또 여기 토리맘이 또 이러고 있습니다. 토리엘. 이거 토리엘 맞죠? 잠깐만. 이거 토리엘이 맞겠지? 그러니까 토리엘 맞겠지? 이거 아스리엘 아니죠? 토리엘 맞나? 맞죠? 맞죠? 토리엘 맞을 거야. 맞을 거야. 제가 이거 입고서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염소마마. <laughs> 토리맘. 옷에 줄무늬가 없는 걸 보니 이거는 토리맘이 맞나봐요. 네. 아무튼 작을까봐 걱정했는데 작지도 않고 넉넉하고 편하고 옷도 질도 되게 좋고 마음에 듭니다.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파피루스 스티커가 여기 붙어있다. 파피루스. 잘 뜯어야 돼! 이런 것도 막 뜯고 싶지 않아요. 아, 안 돼! 찢어졌어! 으아! <laughs> 찢어졌습니다, 여러분. 네. 리코님, 사탕에, 널 사탕에. 아, 다 찢어졌습니다. 나도 몰라. <laughs> 네, 여기에도 배지가 버튼이 들어있는데 우리의 멋진 파피루스. 멋진 파피루스. 오.
귀여워요. 네. 아무래도 스냅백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는 라운드에다가 네이비색. 귀여워. 이런 하트. 여러분 이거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오! 이러겠지? 사람들이 이 색감도 되게 좋고 프린트가 되게 선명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오! 파파이러스! 막 이러면서 막 네이비의 레드도 부드러운 빨강이라 되게 마음에 들고 땜이는 없어서 아쉽지만은 저는 정말 좋습니다. 네, 잘 뽑았죠? 언더테일. 네, 되게 좋아요. 이거는 착용을 못 해봤지만 이거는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이게 예쁩니다. 근데 되게 질도 너무 좋아요. 질도 좋고 그리고 여기 박음질도 되게 잘 돼 있고 아주 만족스러운 정말 정말 잘 입겠습니다. 근데 이거가 상품이 다 풀린 게 아닌 것 같던데 다 잘 나왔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되게 좋아요. 생긴 건 귀여운데 오늘 멋지진 않아요? <laughs> 이제 고이 개어서 옷장 속으로 한번 빨고 입어야겠지? 근데 되게 좀 그래요. 이런 거 빨면은 날아갈까봐 아까워서 이거 입긴 입어야겠지? 안 입으면 안 되겠지? <laughs> 안 입으면 안 될 거야. 그냥 가지면 안 되겠지? 날아갈까봐. 뒤집어서 세탁해서 살살 빨고 소장님을 또 새로 사고. 입고 싶긴 한데 이거 입고 싶지도 않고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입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입는 옷인데 입으면은 상할까봐 못 입겠고 아까워서 못 입겠는데. <laughs> 너무 좋아요. 뭐 빨리 지워져서 안 돼. 입어야 안 아까운 건가? 이거 어떻게 입지? 아까워서. 손으로 살살 빨고 어떡하지? 이거 아까워서 못 입겠는데. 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있잖아요. 제가 오늘 갑자기 밥 먹다가 생각이 난 건데 어디 제가 그냥 막 전화해가지고 전화 딱 해가지고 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까 갑자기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그 전화를 해가지고 만약에 상대방이 또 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이렇게 대답할 확률은 얼마나 될까라는 그런 괴상한 생각을 했죠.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시도하지는 못하겠지만 <laughs> 만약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인연이 이어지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laughs> 그런 일이 있을까 정말? 언더테일로 이뤄지는 그런 아하 아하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네, 이렇게 언더테일 굿즈 개봉을 해보았습니다. 너무 좋아. 이것도 좋고. 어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여기다 붙일까? 이거 여기다 붙이면 예쁜가요? 어때요? 괜찮나? 좋아요? 괜찮나요? 스티커 띄지 말고 수리 갔다 와가지고 붙일까? 가운데만. 그럼 여기다가 테이프로 똑 해놓을까요? 양면 테이프로? 그냥 안 붙이고 올려놓기. 좋아요, 여러분. 여기다가 초록색으로 이렇게 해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올려만 둘까? 올려놓고 싶은데. 네, 어쨌든 그러면은 여기까지. <clears throat>